이제 이걸로 말할게요. 목이 너무 아파요.
하도 막 소리 질러가지고. 아, 아, 저기로 간다. 아씨.
오랜만에 에란길 조질게요. 스쿨장인 쪼자리 알죠? 나이스. 자, 이제 합격장 잡으러 갈게요. 발이 안 떨어져. 뭐지 왜 템구대기? 이게 바로 존버퀸. 나 진짜 아파, 애들아 유유. 감히 날 노려? 넌 뒤졌어. 봤지? 봤지? 고춧가루? 나무원 가봤어. 얘 진짜 뭐지?
양각젠장.